자, 그 다음에는 이제 나의 학점 이수 현황 클릭, 그 상단에 있는 화면 중에 하나입니다. 여기 보면은 나의 학점 이수 현황 이 번이 있었죠. 그 부분을 내려가서 보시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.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교양과정을 선택하든 그 전공과정을 현-, 선택하든 현재 나의 상황을 알고 난 다음에 선택을 해야지 중복이라든지 필수 과목을 누락시키는 일들이 없겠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살펴보시라는 의미로 이 표를 제시해 드리는데요. 신입생의 경우에는 사실 여기 거의 점수가 하나도 없을 겁니다. 이제부터 채워나가셔야 되겠고요. 편입생의 경우에는 그 인정 학점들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 있을 테니까 인정 학점을 보시고 내가 그래도 더 추가해야 되는 부분들이 무엇인지 점검하는 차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는 것처럼 맨 처음엔 전공 현황이 나와 있고요. 본인의 학점 이수 현황에 대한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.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취득해야 되는 기준 학점에 대한 것들이 안내되어 있고요. 그 기준 학, 나의 취득 학점이 여기 이제 나와 있습니다. 여기 회색으로 나와 있는 점수는, 그러니까 학점은, 어, 숫자는 전체 내가 취득한 학점에 대한 숫자이고요. 그것을 세분화시켜서 여기 보면 영역, 영역교양에서 삼 학점, 교필에서 십팔 학점, 교선에서 육 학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천십오 학년도 이후에 여러분들 교양에서는 교필 부분은 없어지겠죠. 왜냐하면은 영역교양에서 기초교양하고 영역교양, 그 다음에 교선 부분만 아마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거기서 전체에 대한 학점하고 요 각각의 칸의 가로 안에 있는 것은 각 영역별로 여러분들이 취득한 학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음, 이 부족 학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각 영역별로 취득해야 되는 학점에 대해서, 어, 안내드리고 있는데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전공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. 전공에서도 교양에서는 삼십구 학점을 반드시 들으셔야 되고 전공에서는 오십삼 학점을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전필에 대한 것은 아까 그 졸업 이수 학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었죠. 전필에 대한 이십 학점 빼면 얼마가 되죠? 어, 삼십삼 학점이 전선으로 들으셔야 되는 학점입니다. 아까 맨 표에서는 그 삼십삼 학점에 대한 게 안 나와 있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기억을 꼭 해주시고요. 오십삼 학점은 전공, 그 다음에 삼십구 학점은 교양, 전체 학점의 양이고요. 그, 그 전공에서 오십삼 학점 중에서 이십 학점은 전필. 그 다음에 여기 또 무슨 제도가 포함이 된다고요? 택필 제도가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오십삼 학점 중에서 이십 학점을 제외하고 나면 삼십삼 학점은 전선으로 반드시 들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런데 만약에 전필 과목이 더 늘어나시게 된다라면은 어쨌든 전공에서 오십삼 학점을 채우시는 거기 때문에 전선에 대한 삼십삼 학점이 좀 줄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고요.
어, 그에 따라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총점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고요. 어, 전필의 가로 안에 있는 것이 전필을 취득한 학점이고 전선 가로 안에 있는 건 전선에 관한 취득한 학점이고요. 그다음에 여기서도 주의하셔야 되는 것이 부족한 학점에 대해서 전필은 반드시 오 학점 이상은 들으셔야 된다는 거고 전선은 이십일 학점 이상은 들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앞서서 말씀드렸죠. 전필을 더 많이 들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어, 좀 변수가 있기 때문에 <laughs> 이 부분 혼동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쨌든 중요한 것은 전공에서는 오십삼 학점, 전공 필수에서는 이십 학점, 이것이 변수, 그 절대로 불변하는, 음, 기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더 들으시는 거는 상관이 없다. 그러니까 기, 아주 기본적인 점수를 채우지 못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만 그 기본적인 점수를 채운, 채운 다음에는 추가해서 나오는 학점에 대한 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. 이런 부분들을 좀 기준으로 삼으셔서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혼돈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기역과 니은을 구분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이 부분은 기역에서는 굉장히 세부 항목들을 점검해 볼 수 있는 표라고 생각하시고요. 기역과 니은을 굳이 연결해서 생각하지는 마시고요. 니은은 다만 총점을 관리하는 데서만 별도로 확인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졸업학점 기준 아까 말씀드렸죠. 백사십 학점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. 거기서 내가 지금까지 뭐 어떤 영역에 속해 있던 그것과 상관없이 전체 취득한 학점이 나올 것이고요. 어, 전체 부족한 학점이 나올 것입니다. 그런데 졸업 기준에서 부족한 학점이 이게 단순 그 더, 덧셈과 뺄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 부족한 학점으로 보시는 것보다는 이 위에서 보시는 이 전체 부족한 총량하고 각 세부, 어, 부족한 학점에 대한 내용을 연결해서 이 부족한 학점을 총량에서 빼보신 다음에, 어, 내가 그냥 아무거나 들어도 되는 그 교과목은 몇 학점 정도가 되는지, 그다음에 세부적으로 꼭 들어야 될 교과목은 몇 학점이 남아있는지를 점검하시는 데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거 비교하시면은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기타사항에서 보시면은 이수학기에 팔 학기 이상 조기 졸업자는 육 학기, 칠 학기 이수할 수 있게 되어 있죠. 그래서 팔 학기가 일반적인 학기고요. 그 다음에 편입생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사 학기가 되겠죠. 조기 졸업자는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학기에 두 학기를 빨리 당기실 수도 있거나 한 학기 정도를 당기실 수 있다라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그 평균 평점에서는 전학기 그 평균 평점 일 점 오 이상만 여러분들이 이제 졸업 요건이 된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전학년, 그다음에 졸업 과목에서 각 학과별 졸업 과목은 어, 반드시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졸업 프로젝트 과목을 이수하셔야지만 졸업 요건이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. 그래서 이런 요건들에 대해서 나의 현황은 잘 지켜지고 있는지를 체크하실 수 있는 기타 항목이 있으니까 이 또한 잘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